오늘 되게 예쁘다.
어, 너도 예쁘다, 야. 어.
그래?
응. 어, 항상 예뻐.
너도. 아, 고마워.
한 달에 이십만 원씩 열 달이나요? 어디서요?
아까 크리스마스 트리랑 사진 찍어서 올렸거든요.
어, 봤어.
트리가 너무 예뻐가지고.
너 더 예뻐. <laughs> 아, 왜? 아, 너는 바로 감사합니다. 어, 고마워.
아, 아, 나 좀 심쿵해가지고.
그래.
심장이 벌렁벌렁 뛴다.
안 뛰면 죽는다.
키우자고.
어, 명호.
어,
너 지금
나와 나와 나와. <laughs> 야, 명호야 한번 나와줘.
어떻게 나오냐?
너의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.
민규야.
아니, 왜 보여주는 거야?
아, 팬들이 보고 싶어 한단 말이야. 너.
아니, 지금 아까 일어났는데.
야, 나도 지금 방금 일어나서.
어, 너도 그러네.
어.
아니야.
아, 그럼 딱 지금 좋아, 이뻐.
야, 나도 생각보다 좋아. 나랑 써보면.
필, 필터 꼈지?
아, 알아, 형.
아, 알아.
좋아.
어.
명호야.
그러니까 그 조건만 맞춰주면 나 쓸 수 있어.
그거 못 맞추잖아.
그래. 여러분, 우리가 민규랑
먹어 먹어.
딱이다, 딱이다.
어, 고마워. 진짜 얇아.
아, 그래 그래 그래.
이제부터 탈출할 수 있어요.
이제부터 할 수 있어?
네.
그럼 나 여기 있으면 되잖아.
도겸이 형, 오늘도 못 잡으면 맨날 바보 소리 듣는데.
왕눈이 일.
잡아.
자봉하러.
야, 빨리. 우리 빨리 이렇게 잡은 거야?
명호 잡혔어.
명호 형, 여기 팀 네트워크 클럽 형 빼고 있어. 응원해줘.
화이팅.
어, 그래.
좋아. 너의 텐션 사랑해.
아, 에이사 여기서 웃기려면은 핸드폰 떨어뜨려.
아, 아,
아, 지금부터 다시 다시 다시.
아.
오른쪽에 시작.
시작.
아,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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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. 나 안 봐.
나 어떻게 해?
바로 자니? 들었지?
묵찌빠에서 두 팀, 묵찌빠에서 두 팀, 묵찌빠야. 묵찌빠. 오케이, 묵찌빠.
가자!
아, 명호야. 명호야.